자, 반갑습니다. 네, 오뚜기 낚시티비의 오뚜기입니다. 오늘은 여기, 네, 쫑포 건너편, 네, 어, 여기 리움, 네, 여수 맛집 앞인데요. 어, 오늘 여기서, 네, 쭈꾸미 낚시, 네, 쭈꾸미 낚시 네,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어, 오늘 물때는 십사 물이고요. 음, 지금 좀 한 중들물, 중, 중들물 정도 된 것 같습니다. 만조가 네, 십사 시 이 분이고요. 음, 오늘 날짜는 십이월 십일일 네, 목요일입니다. 자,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원장님. 반가, 반가, 반가. 왜? 아니요, 어차피 나중에 편집하려면, 편집하려면 들어가, 들어가야 되니까.
은정 아이일엑스님이 뚜기님 목은 괜찮으셔요?
네, 아니, 목이 좀 감기긴 한데 괜찮습니다. 자, 오늘 채비와 장비 간단히 소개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제 장비는 네, 아부가르시아에 나오는 네, 살티노바 네, 구육이 엠대입니다. 구육이 엠대, 네, 에스엔에스에스 구육이 엠대. 그 다음에 채비, 채비는 뽕돌 십 호에 네, 크리스탈, 네, 노란색 애기. 합사는 네, 일 호, 네, 팔합사, 네, 세프트 이너샤, 세프트에 나오는 네, 합사고요. 어, 네, 팔합사, 네, 일 호입니다. 자, 여기서 오늘 쭈꾸미 낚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캐스팅. 야, 설렙니다. 오늘 날씨도 좋고.
은정 아이일엑스님이 오늘은 어디로 오신 거예요?
네, 오늘은 여수, 음, 여수 쫑포 건너편에 왔습니다. 은정씨 반가워요. 어서오세요.
네, 제발.
은정 아이렉스님이 여수 투썸 있는 곳?
네, 맞아요. 여기 예전에 투썸이죠.
한수연님이 안녕하세요.
음, 어서와, 빵미. <clears throat> 여기 투썸? 음, 어, 그래.
은정 아이렉스님이 빵빵.
네, 여기는 여수 그 나폴리, 나폴리 펜션 앞에랑 그러죠? 네. 네, 예전 포인트로 말하면 탐탐 앞에, 네, 근처입니다. 후. 아, 불가사리 손맛 봤습니다. 불가사리 손맛. 음. 아, 문어 키로급 한 마리 나왔으면 좋겠다. 와. 요즘에 여기서 한두 마리 정도 나온다는데, 뭐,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쭈꾸미들이 다 어디 간 거지? 야, 뭐가 또 살짝 무게감이 바뀌어서 챔질 한번 해봤어요.
홍종구 이상일님이 또기님 수영 잘하시죠?
네. 아, 저 수영 못해요, 종구씨. <laughs> 어, 얘는 약간 팔랑팔랑한 것 같다? 어? 발, 발을 쭉 피는 것 같은데, 느낌이? 오, 어, 얘 쭈꾸미 같다, 느낌이. 어, 느낌이 온다. 어. 얘, 얘는 쭈꾸미 같다, 막, 발 피는 것 같아. 어. 아, 바람 부니까 살짝 춥긴 하네. 근데 참, 와, 굉장히 장타해서 나왔어요. 와, 얘는 불가사리 무게가 아닌데? 뭐, 오문했다, 쭈무했다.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왔어! 쭈꾸미 왔어, 쭈꾸미. 쭈꾸미 왔어요, 쭈꾸미. 오! 쭈꾸미 왔어요. 쫑구씨 잡았어요, 오늘은. <laughs> 쭈꾸미 잡았습니다.
님이 쭉 물결표 히트.
아하하. 우와, 쭈꾸미 사이즈 괜찮아요. 그런대로. 음, 보십시오.
수리공 에프스라이님이
음, 쭈꾸미 사이즈 요런, 요 정도? 음, 요 정도?
네. <laughs> 제가 말했잖아요. 쭈꾸미 있으면 잡은다고. 쭈꾸미 잡았습니다. 이런 거 한 열 마리만 잡으면 본전 뽑는 거예요. 네. 아, 쭈꾸미, 쭈꾸미. 귀엽죠? 쭈꾸미. 자, 끼코통에 넣겠습니다.
은정 아이렉스님이 정구씨 무서워서 올라오는데 한성호 아로브이님이 어디세요?
<laughs> 네. 네, 한청호님 안녕하세요. 네, 여기는 네, 돌산 초입입니다. 돌산 초입.
송화 S님이 오 물결표 히트 히트.
네, 오.
리버 엑스이비님이 님이 인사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리버님. 자, 네, 일수했습니다. 일수.
은정 아이렉스님이 청우님 반가워요 어서오세요.
네, 아, 이런 거 한 열 마리만 잡아도, 네.
송화 S님이 순천 와서 이제 주차했어요.
네.
홍정구 이사대님이 은정씨 가서 살포시 밀어버리시면 계좌 후원할게요.
<laughs> 아, 정구씨 왜 그러세요? <laughs>
은정 아이렉스님이 송화님 리버.
아직, 아, 정구,
홍정구 이사대님이 은정누님 안녕.
어제 목소리, 어?
송화 S님이 모두 모두 안녕하세요.
네, 어제 입수해가지고 목소리가 좀 감겼어요, 지금. <laughs>
리버 엑스이비님이 여수 가고 싶다오.
네, 여기는 여수입니다. 네, 여수. 네, 쫑포, 네, 쫑포 건너편이에요. 우차, 우차, 우차. 자, 일수. 쭈꾸미 일수 잡았습니다. 어우, 좋아.
은정 아이렉스님이 종군띠 주말은 가능한데 오늘은 아니네요.
쭈꾸미. 음, 쭈꾸미 일수 했습니다. 일단. 아, 워킹 쭈꾸미 이런 거죠. 아.
리버 엑스이비님이 딱 봐도 알죠.
네, 여기 쫑포 건너편이에요. 여기는 국민 포인트.
김준혁 팔십육님이 내 드디어 실내 낚시터 가지. 홍정구 이사대님이 뒷거래 하시죠?
어.
키키유. 은정 아이렉스님이 송언니가 더 가까운 등이에 순천에 계시닝이요.
<laughs>
리버 엑스이비님이 장군도 왼쪽 같은데.
안 돼요, 안 돼요.
송화 S님이 총구야 안녕.
아, 여기요? 네.
김준혁 팔십육님이 왔어 물결표 왔어.
왔어, 쭈꾸미 왔어.
송화 S님이 쪼꼬미님 하이.
네.
리버 엑스이비님이 여름엔 무덤도 있고.
네, 여기 나폴리 펜션 앞이에요.
리버 엑스이비님이 오.
여수에. 네, 여수의 나폴리 펜션 앞에.
김준혁 팔십육님이 키.
나폴리 펜션 치고 내비치고 오시면 바로 앞에, 네, 낚시할 수 있습니다. 주차하고 낚시할 수 있어요. 아주 좋습니다.
김준혁 팔십육님이 수아누나 안녕하세요. 리버 엑스이비님이 크리스탈까지 기가 막힙니다.
네, 감사합니다. 크리스탈, 네, 노란색, 옐로우색입니다. 아, 또 뭐가 하나 걸었어요. 아, 쭈꾸미는, 쭈꾸미 같아요. 무게감이. 자, 쭈꾸미 같습니다. 느낌이. 무게가.
아, 올라온다. 오, 빅. 이제 자그마한 불가사리. 후후, 별. <laughs> 별.
열심히 방송해 갈게.
네. <laughs> 감사합니다, 형님. 네.
그래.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형님. 야, 또 뭐가 한 마리. 와, 얘는 묵직하다. 얘는 불가사리 엄청 큰 건가? <laughs> 진짜. 와, 쭈꾸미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 갑자기 발을 폈다고 오므렸다는 느낌이 나니까.
킹킹 엑스 칠알님이
네. 쭈꾸미일 수도 있어요.
김 제이삼에이치님이 갑이다.
네. 그치. 와, 이거 묵직하다, 얘는. 솔직히 묵직하다. 그렇지. 이거지. 자, 올라옵니다. 우와, 자, 와, 얘는 알 찾는갑다. <laughs> 얘는 알 찾는가 봐. 대갈통 엄청 커요. 예. <laughs> 얘 알 찾나봐요, 알 찾나봐. 와, 문꾸미 나왔어요, 문꾸미. 예. 얘는 대갈통이 엄청 커요. 예, 대갈통, <laughs> 아, 죄송합니다. 대갈통이라고. 예. <laughs> 예, 알주네요, 알주. 얘는 진짜 알주네요. 머리통이 엄청 큽니다. 오, 알주, 알주. 알주. 크, 좋습니다. 쭈꾸미 또 나왔어요. 네, 오늘 쭈꾸미 지금 현재 이수.
엑스 칠알님이 낚시겠냐 물결표 양양.
네, 현재 이수 잡았습니다. 와, 쭈꾸미 나왔어, 쭈꾸미. 우와, 머리가 엄청 커요. 예. 방금도 천천히 끄집고 오면서, 예, 무게감이 살짝 바뀌었거든요. 그래가지고 한번 챔질 해봤는데, 네, 바로 쭈꾸미가 달려 있었습니다. 자, 쭈꾸미 살점. 현재 지금 쭈꾸미 이수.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자, 캐스팅.
아, 역시 음, 쭈꾸미일 것 같았어요. 자, 뭔가 히트했어요. 음. 또 충성 나오기만 해봐라, 또 진짜. <laughs> 이씨, 충성. 음. 충성. 으, 징그러운 불가사리, 진짜. <laughs> 불가사리.
아이렉스님이 안녕하셔요.
쭈꾸미 크다.
어?
쭈꾸미 커.
어, 쭈꾸미 두 마리 잡았는데, 쭈꾸미 크다니까?
먹어.
야, 이 깜짝아! 야, 이 <laughs>
이 박사님이 전 할 일이 많아서 더.
음, 고생했어요, 이 박사님. 들어가셔요. 응. 갑자기 하늘에 별이 보였네.
얘네 조금 다리 조금 띄워줄래? 바늘 좀 달아보게. 어?
<laughs>
변태치기 한번 해보게.
아, 바늘 있어요?
네.
실행, 실행이 없잖아.
어?
실행이 없잖아.
지렁이, 아니, 조금 다리 좀 띄워주라고.
아,
심심하잖아. 뭐 잡아야지.
우와, 또 불가사리인갑다, 이거. 진짜, 와, 마. 어, 이거 불가사리 쌍거리다, 이거. 불가사리 쌍거리.
쌍거리 잡았어? 조금 한 마리로 올라오라고 해봐.
아, 이러다가 불가사리, 아, 이러다 쭈꾸미 한두 마리 올라오긴 하던데. 뒤에, 뒤에, 뒤에 보고, 뒤에 보고 해요.
카로스 브이파라임님이
아, 예. 아, 히트긴 한데, 불가사리 같네요. 빨리 올라와, 빨리. 빨리 내가 바닥 청소해줄게.
힘 좀 써.
아니, 이게 조류 타가지고, 불가사리가.
힘 좀 줘.
아, 징은이 안 와.
따고 되니까 얼른 힘 좀 줘.
아니요, 진짜 징은이 안 온다께. 응, 쭈꾸미일 수도 있어. <laughs>
한 마리 잡아보자.
아, 어, 저 멀리서 온다, 저 멀리서.
또?
저 멀리서 오잖아.
왜 안 와?
어?
아니야.
아, 오고 있잖아. 어, 쭈꾸미다, 쭈꾸미, 쭈꾸미. 쭈꾸미. 쭈꾸미야, 진짜, 진짜, 진짜.
오! 오!
진짜, 진짜야.
쭈꾸미다! 오!
<laughs> 왕쭈꾸미다, 왕쭈꾸미.
쭈꾸미다!
왕쭈꾸미, 왕쭈꾸미. 우와.
왕쭈꾸미 아닌데? 오, 아니다.
우와.
크다.
아니, 왕쭈꾸미요.
우와!
알쭈꾸미다, 알쭈꾸미. 잡았어, 팍! 물 쐈어, 얘 얼굴이 나한테. 잡았어. 빡! 물 쐈어.
잡았어요. 네. 한 마리 잡았습니다. 우후! 잡았어, 잡았어. 어, 잡았어. 오늘 목표 오늘 다섯 마리인데 지금 이제 이거 세 마리째. 오, 예. 엄청 커. 진짜. 한번 보여줄까? 사이즈? 사이즈 봐봐, 사이즈. 이리 와. 이리 와. 다리까지. 야, 다리 길게 해야지. 길게 다리. 야, 마. 다리 길게 해야지. 머리통 봐봐요, 머리통. 자, 딱 보여줄게. 사이즈. 사이즈 요 정도 돼, 사이즈. 다리 핀 사이즈야, 지금. 어? 어, 이거 엄청 큰 거지. 이거 한, 한 이백오십 그램 되겠다, 야, 이거. 쭈꾸미가 이 정도면 엄청 큰 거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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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지 말라고, 엄마. 야, 이, 이 정도면 쭈꾸미 엄청 큰 거야. 아빠 내 손바닥 가려잡잖아, 쭈꾸미가. 어. 야, 세 마리. 오, 쭈꾸미 세 마리. 야, 대갈통 안 찼나봐. 대갈통이, 아, 죄송합니다. 대갈통이 머리, 어, 머리가, 머리가, 어? 엄청 커. 머리가, 머리 알찼나봐. 봐봐, 불가사리 가운데 쭈꾸미 있다니까. 응, 봐봐. 나 있다 했잖아.
어,
네, 엄청 커. 봐봐, 내가 아까 말했잖아. 세 시, 네 시 상간에, 어? 잠깐 피딩 온다고. 음, 해질녘에.
은정 아이엘엑스님이 규조님 여수입니다.
네, 여기는 여수입니다.
또 비님이 충성 쇼츠 따자.
예, 알겠습니다.
어, 언니가 조각 보여드려. 이거 언니가 잡은 거라고.
어? 잘 안 보여. 아, 보여, 보여, 보여.
이성민 케이제트님이 은정님 반갑습니다.
자, 조각. 문어가, 어.
이 박사님이 마뱀 들렀다 출발 중.
물을 좀 버려야겠다 언니. 먹물이는 안 보여.
아니, 빨판은 보이잖아.
썰덕새님 안녕하세요.
아니 반대 반대 언니 반대 여기 뒤 뒤.
이게, 이게 보여.
어, 그게 더 커. 앞에 게 더 커.
여기 여기 어디 봐봐. 돌려봐. 한 번만 돌려봐.
화면이 좀,
여기는 완전 더 잘 돼 있거든. 봐봐. 팔이 안 돌아가? 몸을 돌려.
또 비님이 도마뱀 피싱 좋지.
<laughs>
은정 아이엘엑스님이 꽝송언니 물결표 조심히 가셔요. 예. 남해복쟁이님이 오문어 잡으며.
에? 아예 문어 잡았을까요? 아니.
은정 아이엘엑스님이 송언니 가져가자. 기우.
저거, 저거 쭈꾸미, 쭈꾸미.
어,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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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불가사리 매수한 거야. 아, 진짜. 불가사리.
남해복쟁이님이
<laughs> 아, 아, 아. 불가사리. 충성해야겠다. 충성! <laughs> 다시, 주, 안 나오잖아. 자, 불가사리 딱 대놓고. 자, 충성 그만 좀 나와. <laughs> 너 나오지 말했지?
큐프리티마
너 자꾸 이러면 불편하다, 너. 어? <laughs> 불가사리 몇 마리째야, 진짜. 알겠어, 충성. <laughs> 그만 좀 나와 주십시오. <laughs> 불편합니다.
이카루스 구이팔아이님이 상저야하.
<laughs> 음. 근데 나중에 다 마르면, 어? 어. 아니, 근데 진짜 불가사리, 와, 또 불가사리 같다, 또. <laughs> 진짜. 와, 막 무거워를. 아까 불가사리 쌍거리 한 거 봤어요, 자. 불가사리 쌍거리 한 거. 아. 아. 어, 무거워. 아. 이게 히트하면 기분이 좋은 게 아니라,
이 박사님이 삼천바리 불가사리 성게 이런 건 다 입에 저수예요. 성게만 유일하게 식용가능.
아, 그런 거예요? 이게 히트하면 기분이 좋은 게 아니라, 기분이 썩 좋진 않아. <laughs> 아, 나 진짜 불가사리 충성! 그만 나와주세요. 그만, 불가사리님. 네. <laughs>
키읔 굉장해요. 앞바닥님이 키키키키.
아, 징하네, 진짜. 일부러 잡아라도 저렇게 못 잡는데, 진짜.
이 박사님이 거의 뭐 충성 클럽 키키키키.
<laughs> 어휴. 야, 슬슬, 예, 마무리 짓도록, 어, 예, 하겠습니다. 이번 캐스팅만 해보고, 예, 없으면, 네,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음. 와, 오늘 징글징글합니다. 오늘 쭈꾸미 세 마리.
앞바닥님이 또 삼수이신가요?
네, 쭈꾸미 좀 사이즈 괜찮은 거 세 마리 하고요. 어, 불가사리는 지금 셀 수 없이 잡았어요. 불가사리는. 지금 몇 마리 잡았는지 모르겠습니다. 불가사리를. <laughs> 음, 사진 찍어 가, 가야겠다. 불가사리. 아,
앞바닥님이 이 어려운 시기에 대단하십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음. 아까 어떤 분 아침부터 오셔가 아침 일찍 오셨나봐요. 네. 여기 맨날 오면 맨날 계시던 분이 계시거든요. 매일 이쪽에 오시나봐요. 음, 그분은 한 여덟 마리 정도 네, 잡으신 것 같아요. 아침 일찍 오셔가지고. 저는 지금 쭈꾸미 한 낮부터 시작했거든요. 거의. 거의 한 열한 시 반? 아, 열한 시? 네, 그쯤 시작했는데, 네. 아침에 오신 분은 더 많이 잡으셨어요. 아, 아, 그래도 어제 그, 거기보단 낫네요. <laughs> 어제. 네, 목포.
이 박사님이 그래도 사이즈가 나오니 밥반찬은 버셨네요.
네, 괜찮았어요, 사이즈가.
이 박사님이 도야지 백이랑 볶음밥.
<laughs> 일단은 올라가는 길이 저도 바쁘니까. 아, 또 무게감 살짝 바꿔서 챔질했거든요. 와, 얘도.
이카루스 브이팔아이님이 불가사리 초무침 추천해봅니다.
아, 이거 왜 그러세요? <laughs> 이거 이카루스니. <laughs> 아니 되옵니다. 아, 역시나 불가사리. 아니, 불가사리 이렇게 많이 잡아라도 못 잡아요, 진짜.
님이 인사했습니다. 김준혁 팔십육님이 님이 인사했습니다.
음. 자, 오늘의 마지막 불가사리. 자, 충성! <laughs> 마무리 짓겠습니다. <laughs>
또 기쁨이 육육오구공일 공일에
아, 자,
출출길에 큰 힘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자, 오늘은 쭉 삼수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쭉 삼수. 네. 어, 오늘 좀 그 포인트가, 어, 좀 잘못돼가지고.
김준혁 팔십육님이 아니야 아니야 노래 물결표 키키키요.
어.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가야지. 집에 삐약이가 기다려, 어? 삐약이가 올 건데. 네, 쭈꾸미 삼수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아, 오늘, 아, 제 음료수도 사다 주고, 어, 해주셔가지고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사랑스러운 비유님하고, 네, 행파리 형님, 네, 먼 데서, 네, 직접 오셔가지고, 네, 음료수도, 네, 사주시고, 어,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카루스 브이팔아이님이 삐약이.
네, 그리고 오늘 같이 출조해 주신 이 박사님, 네, 오늘 이 박사님도 고생하셨고, 어, 저 아까, 어, 저희 매니저님하고 우리 멤버십 회원, 네, 빵미, 어, 잠깐 나왔고, 짬, 짬낙, 어, 하고 가-, 갔는데 고생했고, 아무튼 오늘 즐겁게 낚시하고, 네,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박사님이 고생하셨어요.
자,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